그 여러분들 이번에는 나빌레이어가 레벨 일부터 초월 레벨 사천까지 무자본 검성으로 진행했던 육성 루트를 좀 짤막하게 정리해가지고 이야기해드릴까 합니다. 어, 일단 이야기 들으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아실 게 있어요. 이 영상은 육성 루트를 요약해서 보여주는 거라 가지고요, leveling 루트랑 장비 세팅 외의 정보는요, 그 대다수 그냥 거의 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거의 다 생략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 영상은요, 전체적인 육성 틀을 이해한다라는 생각으로 보시고요, 어, 정확한 상세 공략이라든지 이런저런 공략은요, 뭐 각종 공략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무자본 검성 영상 시리즈별로 올린 거 있잖아요. 그쪽을 찾아보는 걸 좀 많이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게임 시작하시면요, 당연하게도 캐릭터 만드셔야겠죠? 캐릭터를 만드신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튜토리얼 맵에 이동될 겁니다. 튜토리얼을 쭉 진행해보세요. 그리고 뉴비 보상이라든지 이런 거 저런 거는 뭐 생략하겠습니다. 암튼 튜토리얼을 진행이 끝난 다음엔요, 가이드 보상들을 이것저것 받아주세요. 참고로 지원과 무기, 액세서리, 방어구 요런 거 제외한 다른 요런 가이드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게임하다가 여유 될 때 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당장 해도 되고 나중에 해도 되고. 그리고 가이드에서 이런 식으로 뭔 영상 보기 뭐 이런 거는요, 한 번씩 봐주는 게 여러분들 게임하는 게 도움이 될 거란 점 알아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장비 세팅 관련해가지고는 제가 딱히 이야기를 안 할 거예요. 그 이유가요, 여기 가이드에서 장비를 다 지급해주거든. 레벨에 맞춰가지고 다 지급해줘요. 그러기 때문에 가이드에서 주는 장비가 아니라 다른 장비를 좀 세팅해야 될 때, 그때 중간중간 제가 장비 세팅 관련해서 이것저것 언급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게임은 스킬 게임이에요. 평타 막 그거 쓰는 게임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좀 이런 식으로 스킬 찍으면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사냥하기 앞서서 이런 식으로 지원가 센터 가신 다음에 초보자용 아이템들을 많이 구매해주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초월 사천까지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개꿀이에요. 콜라, 폭포, 지원 물약 이거 다 구매해요. 그래서 leveling은 어디서 하냐? 몬스터 타워에서 진행됩니다. 한 층 잡고 어, 다음 층 가고 한 층 잡고 다음 층 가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면요, 레벨 오십이 금방 됩니다. 아, 참고로 이런 식으로 몬스터 잡아가지고 경험치 얻는 것들은요, 경험치의 비약을 먹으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암튼 레벨 오십 찍으셨으면 일 차 전직 진행하시면 됩니다. 스킬 다시 찍고 다시 몬스터 타워에서 leveling 하시면 돼요. 암튼 그런 식으로 몬스터 타워에서 레벨 백사십을 달성하시면요, 어, 이제 서브 클래스 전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서브 클래스 안 하시는 분들이라도요, 서브 클래스는 등록하시면 좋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원하는 서브 직업이 아니더라도요, 가이드에서 서브 클래스 변경권을 이렇게 주기 때문에 지금은 요거 깬다는 생각으로 서브 클래스 그냥 하고 싶은 거 대충 하나 골라봐요. 근데 서브 클래스를 본캐로 할 거다 라고 하시면 그쪽으로 이제 계속 쭉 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백사십 대부터는요 빅튜브로 가세요. 보통 백사십 이전에도 빅튜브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백사십 대부터는 누구든지 쉽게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백사십 대부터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렇게 빅튜브 진행하신 다음에 메인 클래스만, 서브 말고 메인 클래스만 이 차 전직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차 전직은 스킵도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튜토리얼 퀘스트에서 이 차 전직 완료하시면 얻는 기억의 단절이라는 아이템을 사용하고 쭉 진행하시면 이 차 전직이 스킵됩니다. 아무튼 이 차 전직 하신 다음에는 빅튜브 판수 다 끝내시고요. 그리고 대난투까지 이런 식으로 판수를 다 끝내주세요. 이렇게 판수를 다 채우시면요, 레벨이 이백이 되진 않을 겁니다. 보통 백구십육 이상, 백구십오 이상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때부터 만렙까지는 어떻게 하냐? 대화 퀘스트를 깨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다시피 지엔디아 공원에 있는 아인스트에게 화산지대 퀘스트 수행 중인 코아랑 그리고 요거 화산지대 탐험 퀘스트 받고 첫 번째 맵만 좀 하시면요, 이 두 개가 바로 완료되거든요. 이 두 개로 완료하시면 요런 식으로 레벨업 바로 되고요. 그리고 춘식랜드로 이동하시면 대화 퀘스트가 이렇게 세 개, 세 곳이 다 있을 겁니다. 이 세 개 다 진행해봐요. 그럼 보통은 이백이 될 겁니다. 그래도 이백이 안 되시는 분들은 보통 길디연합에 있는 그 아인스트가 주는 대화 퀘스트라든지 뭐 그런 것들 진행하면 이백 될 거예요. 그래도 난 안 된다라고 하시면요, 그냥 뭐 여러분들 렙제에 맞는 인던 퀘스트 하나 대충 깨시면 바로 이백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백부터는 어떻게 레벨업 하냐? 여러분들 가이드에서요, 경험치 던전 쪽 눌러보시면 나오는 천공성부터 나오는 그 던전들 있잖아요. 그 던전들 돌아가지고 레벨업 하시면 됩니다. 경험치 비약이라든지 이런 거 먹으면서 경던 전부 다 하시면 돼요. 그리고 경험치 던전들은 웬만하면 삼 단계로 진행해주세요. 삼 단계로 진행하시는데 뭔가 슬슬 속도가 느려진다, 버거워진다라고 하면 그 다음 경단부터는 이 단계로 가시면 됩니다. 전사들의 쉼터에서는 일 단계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경험치 던전 렙제에 맞는 거 다 했는데 이제 갈 곳이 없다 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레벨에 맞는 인던의 퀘스트를 깨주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레벨이 이백이십이야. 거기에서 레벨업이 멈췄어. 그렇다면 트레저 케이브로 가야지. 렙제가 이백이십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레벨이 이백이십구에서 멈췄어. 그럼 어딜 가야겠어요? 폭포나무숲, 보석나무숲으로 가면 되겠죠? 렙제가 이백이십칠이니까. 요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이드북을, 아, 그리고 여러분들 가이드 진행하시다 보면 레전드 스킵권 이렇게 줄 텐데요. 이거 중간중간 완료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쭉 진행하시면 음, 만렙이 달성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계정 단위 레벨인 초월 레벨이 개방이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초월 레벨 개방되자마자 바로 레벨업 하기보다는 먼저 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초인 퀘스트입니다. 네, 초인 퀘스트를 끝낸 다음에 초인 시스템을 개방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초인을 등급업을 골고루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다음부터 이제 여러분들은 leveling을 하시면 되는데요.
Leveling 하시기 전에 지금 버닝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지 진행되지 않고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버닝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면 버닝 이벤트 이것저것 참여하시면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지금부터는요, 쭉 레벨업 방식이 똑같아요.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 가이드북, 이동, 경험치 던전 리스트에 나오는 이백 레벨 이상의 던전들 있잖아요. 거기를요, 사 단계 난이도 갈 수 있는 곳을 주력으로 돌면서 시간이 남으면 삼 단계 난이도만 갈 수 있는 던전들을 가면 됩니다. 보통은 여러분들 초월 레벨 때 초인까지 다 하고 이것저것 장비를 잘 장착하셨으면 무리 없이 초코가든까지요 사 단계 난이도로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보통 여러분들이 컨트롤에 좀 자신이 있거나 하면요, 무난하게 석양의 숲 사 단계까지도 가능할 텐데, 만약에 석양의 숲이나 뭐 뒤틀린 세계숲 사 단계가 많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일단 삼 단계로 가시다가 다음 지원과 장비를 장착할 레벨이 되면 그때부터 가시는 게 좋겠죠? 그러다가 여러분들이요, 초월 레벨 천오백을 달성하시잖아요. 그때부터는 이제 춘식랜드 기념관도요 사 단계로 가는 거 괜찮습니다. 근데 버거우면 각성 스킬을 하나 배우고 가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그러다가 이천 이상 아니면 삼천 이상 되시면요, 다른 사 단계 경험치 던전들도 이것저것 도전해보세요. 음. 좀 빡세긴 할 거예요. 빡세긴 할 텐데 여러분들이 좀 무난할 때쯤 그 사 단계를 좀 주력으로 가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월렙 이천부터는요, 라이티티아라는 것도 갈 수 있는데 거기도 이제 경험치 던전이에요. 십 분 동안 최대한 여러분들이 많이 잡아가지고 경험치를 많이 캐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 단계 난이도 던전들을 도시면요, 요런 식으로 하와 재료라든지 미네르바 재료라든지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는 오 번 배지 강화 재료입니다. 처음에 오 번 배지는요, 하와 재료 백 개씩 가져가가지고 천공성 오른쪽 엔피씨한테 배지 교환하시면 되고요. 그걸 이제 이런 저런 사 단계 난이도 던전에서 나오는 그런 재료 가지고 강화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점 알아주세요. 그럼 이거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경험치를 올려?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부캐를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걔를 만렙 찍은 다음에 계정 단위 레벨인 초월 레벨이 해방될 때요, 이제 걔 가지고도 경험치 던전을 돌아봐요. 그러면 아무래도 초월 레벨이 서버 단위 레벨이다 보니까요, 이 본캐뿐만 아니라 다른 캐릭으로도 같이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월렙제 이천백 던전부터는요, 이제 던전 몬스터들이 경험치를 굉장히 잘 줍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요, 삼 단계나 아니면 사 단계로 가가지고요, 경험치를 파밍하는 거예요. 이거 봐봐. 음, 레벨업 굉장히 잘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느 수준만 이렇게 돌아줘도요, 경험치 던전들보다 경험치를 더 많이 먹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보통은 이런 수준이 되면 이런 이천백 이상의 던전들 플러스 경험치 던전 위주로 경험치를 많이 파밍하고요. 보통 주력은 이런 이천백 이상의 던전이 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경험치 오르는 속도 차이가 꽤나 나는 편입니다. 이런 거 말고도요, 주간 도전 일주일마다 하면서 뭐 도전 증표 얻는 걸로 경험치 올리는 방법도 있고, 그 여러분들 뭐 만렙 이후, 아, 이백삼십오 이상의 인던들의 인던 퀘스트 깨시는 것도 경험치 올리는 거에 좀 도움 좀 되고, 아까 말했듯이 버닝 퀘스트도 레벨업 관련해가지고 보조해주는 역할이 됩니다. 이 점 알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육 번 배치 자리가 비어있을 거예요. 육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미지의 창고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미지의 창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영상 나와있다시피요, 초월 레벨 되자마자 깰 순 있지만요, 난이도가 꽤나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자신 있을 때 그냥 와가지고 한번 시도해보고요. 안 되면 어 그냥 나중에 더 레벨업하고 캐도 되고, 되면 뭐 바로 캐고 하시면 됩니다. 미지의 창고는 오십일 층 되면 오십오 층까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오십 층 퀘스트를 한번 깨셔야지 오십일 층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어요. 음. 그런 식으로 오십 층부터 순차적으로 진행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오십오 층 깬 다음에 얻을 수 있는 배지를 장착하신 상태에서 초월 레벨 삼천오백 이상 때 엔티 배지를 파밍하셔가지고 최대 데미지 인챈트 한 다음에 끼시면 됩니다. 엔티 배지 같은 경우에는 초월 삼천오백 대부터 들어갈 수 있는 이 미지의 숲에서 얻을 수 있는데, 여기도 미지의 창고랑 비슷한 맥락이에요. 일단 해보고 안 되면 나중에 스펙업해서 와요. 당장 할 필요 없습니다. 이 점 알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leveling 신나게 하시다가 천오백 대면 꼭 멈춰야 됩니다. 왜냐면요, 초월 레벨 천오백 대는요, 요 영상에 나오다시피요, 이런 식으로 예, 각성 퀘스트를 진행해야 되거든요. 직업 각성이 된 상태에서 leveling을 이어서 해야지 각성 레벨이랑 초월 레벨이랑 동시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각성 레벨을 여시면 그 천오백 이후부터 각성 레벨을 열 때까지의 경험치가 날아가게 되는 거예요. 너무 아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은 꼭 알아두시고 천오백 대 각성 꼭 진행해주세요. 이렇게까지 설명하면 여러분들은 사천 대까지 무리 없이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루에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다 라고 하시면요, 제가 방금 말했듯이 북해가지고도 leveling하는 거 외에도요, 또 할 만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뭔 줄 알아요? 내실을 올려가지고 스펙을 올리는 거예요. 내실 같은 경우에는 그 초, 중, 후반 내실 관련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들 정리해둔 영상이 있거든? 그거 참고하시면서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하고 싶은 거 위주로 먼저 하시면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설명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이 초월 삼천 되시면요, 이제 좀 고민해야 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방어구를 어떻게 할지를 선택하는 거야. 음, 지원가 방어구를 끼면요, 명중률이 좀 애매할 수 있거든? 명중률이 애매하거나 좀 별로다 라고 해가지고 명중률을 더 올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면요, 성황방어구를 장착하시면 됩니다. 네, 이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전투장비 세팅 루트를 찾아가가지고 어떤 식으로 세팅하는 게 좋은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천 무기 관련해서도요, 여러분들 장착하시면 좋습니다. 이것 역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투장비 세팅 루트 심심할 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leveling 방식이 어느 순간부터 똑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설명드린 방식만 이해하시면 뭐 leveling 방식이라든지 템 세팅도 뭐 지원가 위주로 하니까 당연하게 간단하죠. 예, 그런 거라든지 쉽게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